네, 이제 시간이, 공연 시간이 가까워짐에 따라서 더 많은 식구님들께서 또 이렇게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우리 가수님 생일 축하하면서 한 말씀, 가수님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축하합니다. 김호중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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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김호중 최고!
김호중 최고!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욕에서 오셨어.
아, 에밀리 뉴욕님. 어, 뉴욕에서 오셨어요. 아, 오늘 저기 어떻게 단위로 오신 거예요? 어떻게 가족들 뵈러 오신 거예요?
아니, 가족도 보고 호중이 그것도 보고 겸사겸사 왔죠.
예. 아, 아, 그러셨구나. 오늘 생일을 맞아 우리 가수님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가수님한테 호중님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속속 우리 식구님들께서 도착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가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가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우!
벨리 생일 축하합니다. 벨리 건강하시고요. 생일 축하하시고요. 건강하게 뵙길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네, 가수님 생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빨리 저희 곁으로 돌아오세요. 사랑합니다.